유엔 지속가능발전교육 통영센터 알씨이 세자트라 숲에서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팔일부터 오월 팔일까지 통영 크리에이티브 트리엔날레가 열립니다. 통영국제 트리엔날레의 개최에 맞춰 진행되는 이음 새로운 균형, 전통의 창발이라는 주제로 열리는 이번 이천이십이 통영 크리에이티브 트리엔날레는 경상남도의 초, 중, 고등학생을 주체로 하는 통합예술축제인데요. 다양한 예술 참여 프로그램과 학생들의 작품 참여로 더욱 풍성하고 의미 있는 교육과 문화 체험의 장으로 열리는 통영 크리에이티브 트리엔날레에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트리엔날레라는 게 삼 년마다 한 번씩 그 개최되는 미술 전시회인데, 예, 크리에이티브 트리엔날레라고 별도로 트리엔날레를 명명을 해서 하는 이유는, 어, 어른들이 하는 트리엔날레는 어른들의 영역이고 우리 아이들을 위한 공간, 아이들이 창의적인 어떤 체험을 통해서, 음, 새로운 그런 감성들을 키워나갈 수 있는 기회를 만들기 위해서 크리에이티브 트리엔날레를 기획하게 되었고요. 어, 이 기회를 통해서 우리 아이들이 미래 창의적인 인재로 잘 성장해 나가는 어떤 밑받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